상자를 까기 전에 보스템에서 사냥템을 바꾸고 해도 되나요? 아닌가? 아이템 드롭률이랑 이거랑은 다른 건가? 그래요? 저 40% 있어요. 그러면 사냥으로 바꾸고 저 물약까지 빨면은, 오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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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노멀 루시드에도 나오긴 나온다 그랬죠? 좋은 템 먹고 먹을 거거든요. 딜 받고. 아이고, 아! 얘 어딨어? 아! 아, 개망했다, 진짜! 아, 딜을 못 넣겠네. 진짜 미치겠네. 쓰고. 딸. 너무 몇 번 죽지도 않고 너무 쉽게 깼어요. 사냥으로 바꾸고, 홀리 심볼 켜진 건가? 64%면? 그리고 물약 먹고, 그러고 이제 까면 되죠? 3, 2, 1, 뱀! 아, 어? 좋은 거 안 나온 거 같은데, 맞지? 그거 할게요, 그거. 가엔슬. 가엔슬 카오스는 안 되죠? 절대 안 돼요. 노멀. 제발 가엔링 받아야 돼. 가엔링 이건 진짜 필요해.
당할 수 없을 거다.
문을 막아야지. 딸 클리어. 뱀. 사냥으로 다시 바꾸고 이거 빨아져 있고 홀리 심볼 돼 있으니까 제발. 뜰. 아, 안 나온 거잖아. 좋은 거 받았나? 여기도 혹시 뭐 좋은 거 주나? 딸 주나? 아, 전혀 안 주는데? 딱 반짝. 어? 아, 씨.
침입자 감지.
침입자 감지. 블링크! 나노 무빙? 유!
이제
아, 미치겠네. 어떻게 하는 거였지? 왜 제 스스로 잡아냈을까요? 왜 제가 그렇게 미친 듯이 세졌다고 생각했을까요? 이거 레전더리를 <clears throat> 저 하드스우 잡은 다음에 하지 않았었나? 그거랑 좀 강화 좀 하고 저거 좀 돌리고 해가지고 많이 세진 줄 알았어요. 샥! 피한다는 생각? 뭔 말 알지? 아, 싫어. 저 파란색 좀 그만 맞자. 아니, 아, 어려워요. 아, 여러분들. 아, 뭐였지? 진짜 기억이 안 나요, 여러분. 사실 기억이 안 나요. 저 기억상실증 걸렸나봐요, 여러분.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초콜릿 좀 먹어야겠어요.
오케이, 오케이! 할 수 있다. 아, 나 이거 스킬 쓰기 어렵네. 아, 예? Poison. 한 3번만 갈기면 될 것 같은데. 아니, 이게 뭐야! 아니, 이게 뭐냐고 도대체! 죽지 않는 게 중요하다니까, 진짜. 1패 죽으면 리 해야지. 왜 why? 왜 why?
세번이
아, 큰일났다, 여러분. 지금 3패를 깰 자신이 없어요, 여러분. Poison! 이제 슬슬 스킬을 어디다 피해, 어디서 피해야 되는지 보이? 방심하지 마. 마리교 방심하지 마, 제발.
세번이
뭐라고? 제발 집중해. 진짜 다 했어. 아, 제발. 아, 이거 오리진 썼나? 제발. 제발. 레네 신이여. 제발. Poison. 죽어! 수 죽어! 하, 됐다. 제발. 사냥으로 바꾸고, 약 빨고, 폴리시 써줬고, 그러면 84%. 하, 제발. 나 진짜 빡시겠다. 진짜로. 진짜로. 뜰. 어, 뭐야? 뭐 좋은 거 받은 거 아니야? 어, 뭐 빛났어. 어, 좋은 거 같은데? 뭐야, 뭐야? 개쩌는 거 같지? 진짜로? 어디, 어디, 어디? 이거? Lose control machine mark? 이거 좋은 거지? 이거지, 이거지, 이거지. 로컴마. 로컴마 얼마야? 19억. 하, 미쳤다. 20억 먹었다. 20억 먹었어, 지금. 아, 나 또 까먹었는데, 여러분들. 사냥으로 바꾸고, 나랑 색깔 잘 어울리잖아. 3, 2, 1, let's go. 뭐야, 얘 반짝거리는 거? 아이고, 감사합니다. 들직누.
자니키 대단한
클리어. 자, 사냥으로 바꾸고 마지막 어떻게 했냐? 거미줄로 다 가득 차 있었는데 제가 무적기를 쓰고 극딜을 박았습니다. 84%의 여자. 싹! 아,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안 줘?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안 줘?